요즘 아트 토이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정말 핫한 이름이 있죠? 바로 라부부인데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오늘은요, 한 열정적인 수집가분이 쓴 가이드를 바탕으로 도대체 이 작은 피규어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가이드를 쓰신 분이 라부부를 처음 봤을 때 딱 이랬대요. 뭐랄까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거든요. 와, 정말 강렬한 첫 만남이죠. 보자마자 그냥 첫눈에 반해버린 거예요. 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심장이 내려앉을 정도였을까요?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주인공은 바로 이겁니다. 팝마트 라부부 더 몬스터즈. 그 중에서도 2세대 시리즈인 나랑 같이 놀자예요. 이게 바로 수많은 사람들을 입덕의 길로 이끈 바로 그 전설의 시리즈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매력 속으로 한번 풍덩 빠져볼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파트입니다. 라부부. 그게 도대체 뭔데? 말 그대로 아트 토이 센세이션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요, 특별한 매력의 비밀, 왜 수집가들이 이렇게까지 강한 유대감을 느끼는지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볼게요. 네, 맞아요. 결국 가장 궁금한 건 이거죠. 왜 그렇게 특별할까? 아니, 그냥 장난감인데 어떻게 하나의 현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을 지금부터 같이 찾아보시죠. 이 가이드를 쓰신 분이 정리한 라부부 매력의 핵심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먼저 그냥 귀엽기만 한 게 아니에요. 뭔가 좀 엉뚱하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독특한 감성이 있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보고만 있어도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는 거죠. 지친 하루 끝에 딱 보면 힐링되는 느낌이랄까요? 또 디테일이나 색감이 거의 예술작품 수준이라 보는 재미가 있고요. 결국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우리에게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선물하는 셈입니다. 자, 이렇게 매력에 푹 빠지고 나면 그 다음엔 아주 현실적인 고민이 찾아옵니다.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좀 잘 살 수 있을까? 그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명한 수집가의 구매 가이드. 어떻게 최고의 가성비로 정품을 살 수 있는지 그 팁을 한번 알아볼게요. 42%. 자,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이게 놀라지 마세요. 이 가이드를 쓰신 분이 찾아낸 정가 대비 최대 할인율입니다. 와, 42%라니. 이 정도면 수집이 마냥 비싼 취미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희망이 좀 생기지 않나요? 도대체 어떻게 42%나 할인이 가능한지 그 비결을 좀 뜯어봤더니요. 일단 기본 할인율이 있고 거기에 네이버페이 포인트 적립, 또 멤버십 혜택까지 야무지게 다 챙기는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정가 10만 원이 훌쩍 넘는 걸 6만 원대 초반까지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이야, 이건 정말 꿀팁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저렴한 가격만 너무 쫓다가는 정말 큰 함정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가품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모든 수집가분들이 꼭꼭 조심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럼 정품이랑 가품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사실 조금만 자세히 보면 차이가 꽤 큽니다. 정품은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가품은 뭔가 엉성하고 조악해요. 색감도 정품은 선명한데 가품은 좀 칙칙하거나 엉뚱한 색을 쓰기도 하고요. 박스에 붙어있는 홀로그램 스티커를 확인하는 것도 필수. 하지만 제일 확실하고 마음 편한 방법은 뭐니 뭐니 해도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하는 거겠죠? 실제로 이 가이드 작성자분도 가품을 잘못 샀다가 정말 크게 실망한 경험이 있다고 해요. 도색 불량은 물론이고 심지어 팔 한쪽이 헐렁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니, 세상에 팔이 툭 빠지다뇨.
정말 속상했겠죠? 이래서 정품을 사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내 손에 들어온 진짜 라부부. 너무 좋죠? 하지만 수집가의 진짜 이야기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구매, 그 이후의 이야기, 어떻게 고르고 관리하고 또 선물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막상 사려고 하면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고민되잖아요. 그럴 땐 이 5단계 방법을 한번 따라 해보세요. 일단 첫 번째, 그냥 딱 봤을 때 끌리는 여러분의 첫인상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리즈의 전체적인 테마나 스토리를 한번 보고 내 방 분위기랑도 잘 어울릴지 생각해 보는 거죠. 아니면 아예 이 시리즈는 다 모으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은 어떤 걸 샀는지 실제 사신 후기를 꼼꼼히 체크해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된대요. 이렇게 어렵게 구한 우리 소중한 라부부, 오랫동안 예쁘게 보려면 관리도 정말 중요하겠죠. 먼지가 쌓이면 부드러운 브러쉬 같은 걸로 살살 털어주시고요. 물티슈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햇빛, 특히 직사광선은 색을 바래게 하니까 꼭 피해주셔야 합니다. 습도도 40에서 60% 정도가 딱 좋다고 하고요. 제일 좋은 건 역시 먼지도 막아주고 습도 조절도 되는 유리나 아크릴 장식장에 보관하는 거겠죠. 그런데 이 가이드를 보니까 라부부는 그냥 내가 좋아서 모으는 수집품 그 이상의 의미가 있더라고요. 바로 아이나 가족에게 줄 수 있는 완벽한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라부부가 그렇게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디자인이 독특하니까 아이들의 상상력을 마구마구 자극해주고요. 또 하나씩 시리즈를 모아가는 과정에서 성취감도 배울 수 있대요. 때로는 인형처럼 꼭 껴안고 비밀 이야기를 나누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고, 작은 손으로 조물조물 만지면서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라부부라는 공통 관심사 하나로 온 가족이 함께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이렇게 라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 듣다 보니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향하는 것 같아요. 바로 당신의 수집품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요. 수집의 진짜 가치가 뭘까? 한번 마지막으로 생각해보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이 가이드가 말하는 수집품의 정의는 이런 거예요. 단순히 물건, 피규어 그 이상이라는 거죠. 내 일상에 작은 기쁨을 주고 지칠 때 위로를 주고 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것. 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바로 그것이 진짜 수집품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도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기쁨과 에너지를 주는 여러분만의 라부부는 과연 무엇인가요? 꼭 라부부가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여러분에게 그런 소중한 존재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